오! 오, 보셨죠? 리뷰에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잘 들고 다니라는 이야기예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리뷰에서 다뤄볼 제품은 바로 삼각대 명가 슬릭의 제품인 U 팔칠사 모델입니다. 언박스를 지금 해볼까 하는데 박스가 없는 이유는 여기까지 들고 나올 때 박스가 좀 거추장스러워서 박스는 집에 놓고 왔습니다. 제품만 보여드려도 되니까 먼저 제품을 열어보도록 하죠. 박스를 열면 그냥 이렇게 비닐에 들어있습니다. 뭐가 들어있는지는 딱 보자마자 알 수 있는 게 여기 이렇게 carrying case, 본체, 끝! 더 준다고 쓰질 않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죠. 자, 슬릭은 carrying case를 괜찮은 걸 주기로 좀 유명합니다. 예전에 리뷰했던 삼각대들도 carrying case들이 되게 이뻤어요. 그래서 아, 이 회사 carrying case는 다른 걸로 써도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얘는 굉장히 실용적인 전용적인 carrying case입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주머니에 비닐이 늘어나네요. 자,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나일론 재질로 되어 있고, 낚시 가방 같은 건가요? 이렇게 생겨서 오! 오, 보셨죠? 리뷰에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잘 들고 다니라는 이야기예요. 잘 못 들고 다니면 저렇게 떨어뜨립니다. 어차피 제가 쓸 거니까 상관은 없지만요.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되고, 이렇게 조이면, 조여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됩니다. 그럼 뭐 carrying case는 봤으니까 이제 제품을 하도록 할까요? 슬릭 U 팔칠사 이 삼각대를 간단하게 둘러볼까요? 삼각대는 헤드가 일체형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three-way 헤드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three-way인 이유는 하나, 둘, 그리고 셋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제일 위에부터 일 번을 조절을 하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플레이트 부분이 틸트가 되고, 그리고 이 번 제일 큰 이 메인 노브는 이걸 돌리게 되면 이렇게 전체적인 틸트가 됩니다. 그리고 삼 번 이 노브를 돌려주면 이렇게 파노라마. 그러니까 three-way 헤드가 사실 불편해서 볼 헤드에 밀려서 많이 사장된 건 사실인데, 제가 전에 리뷰했던 거를 혹시 보셨으면 기억이 나실지도 모르겠지만 간단한 영상을 찍기에는 three-way도 비디오 헤드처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 되게 오랜만에 보는 시스템인데 <laughs> 이거 엘리베이터, 예, 이게 뭘까요? 엘리베이터라고 제가 얘기를 했지만 이 요새는 이거 달려있는 거 잘 모르죠? 이게 뭐냐 하면 다리 이렇게 펴서 이 엘리베이터 노브를 돌려주면, 먼저 요걸 풀어야 됩니다. 이 center column을 풀고 이 엘리베이터를 돌려주면 네, 이렇게 돌아가죠. 예, 이게 사실 왜 없어졌냐 하면 요새는 그냥 이렇게 돌려서 노브 자체를 뽑고 이거 그냥 볼 헤드로 하나로 돌리고, 왜 그렇게 바뀌었냐 하면 과정이 많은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사진이 뭡니까? 내가 찍고 만족해야 되잖아요. 근데 볼 헤드는 편하기는 한데 정밀성을 따지기엔 좀 불편합니다. 축이 꽉 조였을 순간에 나갈 수도 있고, 물론 고급 볼 헤드는 안 그렇습니다만 얘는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인테리어나 건축 아니면 풍경에서 수평을 중요하게 여긴다, 그리고 영상을 찍을 때도 수평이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면 이 SLIK U874를 쓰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정말 좀 오랜만에 보는 이 엘리베이터 방식이라 재밌는데 이거 상당히 음. 자, 그렇다면 SLIK U874를 본격적으로 리뷰하기 전에 제조사 스펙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을 다 보셨을 테니까 본격적으로 SLIK U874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재질은 다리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고 헤드와 소켓, 다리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가볍죠. 일 킬로그램 초반대 무게가 나올 수 있는 건 재질이 가볍기 때문입니다. 사실 뭐 요새 카본 제품이 워낙에 많이 나오고 이 다 금속으로 제작된 제품도 많지만 그건 무겁죠. 무거우면 안 갖고 다니죠. 그럼 안 쓰죠. 나중에 안 갖고 오고서 아씨 그때 삼각대가 없어서 못 찍었네 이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삼각대가 가볍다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 무거운 게 좋지 않나요? 라고 하시겠는데 그건 뭐 본격적으로 찍으실 거면 쇳덩이로 된 무거운 거 쓰시면 좋죠. 안 흔들리니까. 하지만 가벼운 삼각대 의의는 항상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키를 보도록 할까요? 어느 정도인지. 제가 나이가 들어서 좀 줄었을 수도 있지만 백팔십육이 됩니다. 백팔십육인 제가 이렇게 내려놨을 때 기본적인 높이는 이 정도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삼 단을 다 폈을 때 높이입니다. 삼 단을 다 피면 이 정도 높이가 됩니다. 제 가슴께 정도, 명치께 정도가 오게 되어 있죠. 지형이 약간 이렇게 기울어 있어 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피면 안 되지만 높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약간 기울었지만 이렇게 찍어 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센터 column을 잠그는 노브를 이렇게 풀어주시고 엘리베이터 노브를 올려주신 다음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게 맥시멈 높이인 듯 합니다. 이걸 다 올리셨으면 만약에 이거에 카메라가 얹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내려오지 않지만 이렇게 내려서 이게 헛돌지 않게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노브를 당연히 도여, 조여서 이 노브를 확실히 조여야 이게 갑자기 확 밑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가 백팔십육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은 높이에 올라왔죠. 여기에 카메라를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카메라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트를 빼야겠죠. 플레이트는 여기를 당기면 이렇게 원터치로 빠지게 됩니다. 요 레버만 당기면 돼요. 그리고 플레이트에 조여주는 방식이 네, 안타깝게도 동전입니다. 동전 없으신 분들은 못 조일 수 있으니까 꼭 동전 가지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SLIK U874의 플레이트는 동전으로 조여야 되고 전용 플레이트입니다. dovetail 호환이 아니니까 꼭 이걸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넣어주면 끝! 모양새를 보아하니 이쪽이 아니라 이 자동이에요. 원터치로 돼 있고 이쪽으로 넣어주는 게 낫겠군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난 겁니다. 넣어주면. 촬영은 얘를 돌려서 X축을 고정하는 노브를 돌려서 맞추고 Y축을 조절해서 찍으면 끝이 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제일 편한 방식이라고 했죠. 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할 때 꼭 헤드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추락하면 답이 없어요. 노브를 열고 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조절해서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높이에 카메라를 위치하면 됩니다. 이 정도 좀 놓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놓고, 여기 놓으면 이게 자동으로 걸리기 때문에 낙하할 위험은 없지만 그래도 center column을 꽉 조여줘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열어서 촬영 끝. 딱히 사진에 있어선 수평 맞추고 X축 Y축 맞추고 내가 원하는 거에 촬영하면 끝. 괜찮습니다. 지지하중도 이렇게 소형 미러리스 full frame이지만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여기에 표준줌을 얻는다고 해도 흔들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SLIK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삼각대를 만드는 회사는 아니죠. 제가 사진을 처음에 시작을 했었을 때 국민 삼각대가 바로 슬릭이었습니다. 요새는 좀 많이 변했지만 그래도 그 삼각대를 만들던 노하우가 어디 가진 않으니까 이 플라스틱으로 만들고 가볍게 만들었다고 해서 제품이 흔들리거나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경량화 제품이니까 그것에 유의를 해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리뷰는 사실 끝이에요, 이게. 이거 더 길게 얘기할 건 없는데 한 가지 더 추가를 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동영상을 찍을 때 팁입니다. 평상시 동영상을 찍을 때 요새는 거의 다 짐벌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짐벌이 있으면 좋죠. 비싸잖아요. 내가 들고 다니고 무겁고. 근데 사실 웬만한 동영상들 팔로우에서 이렇게 내가 피사체 쭉 쫓아가는 그런 동영상이 아닌 이상엔 이렇게 X축 패닝과, 이게 X축 패닝이죠. 파노라마라고 하는 거, 이렇게 X축을 돌리는 패닝과 Y축 틸트만 있으면 어느 정도 충분히 괜찮은 영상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웬만한 볼 헤드는 파노라마 락이 있기 때문에 이 X축은 잘 돼요. three-way 헤드를 리뷰할 때마다 이야기한 건데 three-way가 불편하죠. 당연히 볼 헤드는 과정이 한 개만 있으면 되는 걸 이 세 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three-way 헤드가 없어지지 않고 계속 사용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합니다. 동영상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X축 패닝을 하다 Y축 틸트를 올려야 될 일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돌리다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마음대로 되죠. 그러니까 비디오 헤드는 유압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과정이 좀 더 스무스하게 됩니다. 근데 비디오 헤드는 이 볼 헤드나 three-way 헤드처럼 정확하게 딱 고정시키고 장노출하는 용도로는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땐 이렇게 three-way 헤드가 있으면 영상 찍을 때도 편하고 사진 찍을 때도 사용할 수 있고 여러모로 무척 다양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불편하다라고 생각하는 걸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기능을 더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